경기 광주 고산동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3,080평 규모의 물류창고 부지입니다. 물류창고 부지 초입에 있는 근생 건물에 스크린 골프장을 함께 운영 중입니다. 경기 광주에 3,000평 규모의 평지 물건이 귀한 건 아시죠? 지장고에서만 만날 수 있는 전속 물건입니다. 4차선 대로변에 접하고 있어서 40피트 트레일러도 스무스하게 다닐 수 있는 도로 여건입니다. 경안천이 뒤에 있지만 본 공장 창고는 수변구역을 피해가서 식품 공장도 가능한 만능 매물입니다. 진입도로가 널찍해서 대형 트럭도 여유 있겠네요. 부업으로 운영하고 있는 스크린 골프장입니다. 월 매출 6천만 원이 나오는 이 동네의 hot place입니다. 공장 창고 건물은 연식이 있어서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하면 좋겠네요. 스크린 골프장 근생 건물과 주차장을 제외하면 약 2,700평 규모입니다. 스크린 골프장만 매수하겠다는 분들은 줄을 섰으니까 순수 창고 부지만 매수를 원하신다면 그것도 가능한 부분입니다. 수도권 물류의 중심인 경기 광주에서 유일무이한 3,000평 규모의 물류창고입니다. 성남과 판교, 분당에서 접근하기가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포천고속도로까지 개통을 하게 되면 가치는 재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수도권 최상급 입지의 3,080평 규모 물류창고 부지입니다. 4차선 대로변이라 대형 트럭도 스무스하게 다닐 수 있고요. 스크린 골프장 부업으로 월 6천만 원의 수익까지 챙길 수 있고요. 개통 예정인 제2경부고속도로 오포IC까지 5분이면 진입하는 특급 접근성입니다. 매매가 370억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 빠잉!